와, 대단하다. 꽃보다 남자? 꽃보다 남자 이민호 그 드라마를 보고 한국말을 배웠답니다. 정말로 한류가 정말로 대단하다는 거를 이 아프리카 이디오피아 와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우리 봉사자들입니다. 여기는 지금 환승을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는데, 이디오피아 분이라는데 한국말을 너무너무 잘합니다.
아프리카입니다.
자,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헤브론 살로몬이라고 합니다. 아디스아바바 대학교에서 토목학과를
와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카톡 하기로 했습니다. 카톡. <laughs> 친구를 하나 사귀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친구 하나를 만났습니다. <laughs> 그녀의 이름은 헤브론입니다. <laughs> 헤브론입니다. 헤브론. 아프리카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프리카는 6억 2천만이나 되고 여기는 아디스 아바바 공항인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각 아프리카로 53개 나라가 있는 아프리카로 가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아프리카는 결코 가난의 땅, 고통의 땅이 아닙니다. 자, 우리 이제 은돌라 잠비아로 가기 위해서 지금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부관장 신부님이 이번 여행에 함께 합니다. 안녕. 이렇게 전부 우리 잠비아 팀들입니다. 이번에 새로 오신 선생님입니다. 네. <laughs> 얼굴도 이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왔다고 그럽니다. 딸하고 같이 왔습니다. <laughs> 4년 전에는 이 항공, 환승항공이 공사 중이었는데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디오피아 아디스 아바바입니다. 이디오피아는 가난하고 고통의 땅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하늘에서 다시 한번 이디오피아가 얼마나 기름진 땅인지 보여주겠습니다. 이디오피아가 가난한 것은 바로 유럽 사람들이 다 착취해 가갖고 가난한 겁니다.
우리가 오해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팀들은 미국에서 온 분들입니다. 자, 여기 나 좀 봐. 예. 미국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미국에서. LA에서 타고 온 거야? LA? 직접 온 거야? 한 번에? 워싱턴, 와, 완전히 거의 지구를 3분의 2바퀴 돌았네. 예.